자, 지금부터 우리가 오늘 배웠던 내용 중 일부를 한번 확인하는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일 정리 노트 한번 OX 문제 확인해 볼까요? <clears throat> 1번 과세기준 현재 도시 지역 안에 있는 개발제한구역과 녹지지역을 제외한 지역이라고 했죠. 예, 지역에서 실제 영농에 사용하는 개인 소인 전, 그 전은 뭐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 농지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재산세에서 말한 농지는 전답 과성까지 나왔죠. 그러면 농지면 실제 영농에 사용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어디 있는 거죠? 도시 지역 안에 있는 거죠. 그럼 반드시 어디 안에 있어야 돼요? 개녹 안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개녹을 제외한 지역에 있으니까 이때는 007 분리과세 대상이 아니라 소재지를 위반해서 뭐가 되는 거죠, 여러분? 종합합산과세 대상 토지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1번은 틀린 말한 걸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2번. 시 지역의 공업지역과 산업단지에 있는 공장용지입니다. 자, 그러면 공장용지가 시 안에 있다. 그러면 도시 안에 있는 거죠? 근데 어디 안에 있어요, 여러분? 공단 안에 있다. 여러분. 그러면서 기준면적 이내분은 뭐가 되는 거죠, 여러분? 0.2% 분리과세가 된다. 예, 2번은 맞는 말이죠. 근데 공업지역과 산업단지를 제외한 지역에 있다. 제외한 지역에 있으면서 기준면적 이내분이다. 그러면 이때는 어디로 가는 거죠? 예, 이때는 별도로 가야 되는 거라는 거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1번과 2번은 농지와 공장용지의 소재지의 제약을 물어본 거다는 거 주의해 두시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예. 자, 3번. 취득세 중과 대상인 골프장용 토지와 고급 오락장용 부토지라죠. 뭐죠? 꼬로죠, 꼬로. 꼬로면 그 유명한 뭐? 사치성 재산이죠. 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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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로. 그러면 사치성이 몇 프로죠? 4% 분리과세하는 거다라는 거 뭐 여러분이 다 아실 거라 보고요. 자, 그래서 3번은 맞는 말이죠. 자, 4번. 주택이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에 따른 빈집 정비사업이라든지 농어촌 정비법상 빈집의 정비에 관한 우리 생활환경 정비사업의 시행으로 빈집이 사실상 철거되거나 멸실됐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인 주택이거나 건축물의 철거가 됐다, 멸실됐다. 그러면 몇 년 주죠, 여러분? 6개월 주죠, 여러분? 6개월. 그래서 철거 멸실되는 날부터 몇 개월이죠, 여러분? 6개월이지만 이게 원칙이지만 예외적으로 빈집일 때는 3년의 시간을 주겠죠. 3년이 지나지 아니한 주택의 부속 토지는 이때는 종합상과세 대상 토지다. 맞아, 틀려, 여러분? 틀렸죠? 이때는 어디로 가죠, 여러분? 종합이 아니라 별도로 간다. 나대지로 본다, 안 본다? 안 본다라는 걸 여러분 좀 주의해 주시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종합과세 대상 토지다, 아니다? 아니다. 그래서 주택법상 주택분 재산세로 과세가 되나 별도 등으로 가는 거지 종합은 아니다. 나대지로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그래서 이거는 이번 2024년도 개정된 내용이다라는 거 주의해 주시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3년, 6개월이 아니라 3년. 요것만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얘는 종합으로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5번 건축물 시가표적에 해당 부수토지 시가표의 2%에 미달한 거죠. 그래서 뭐죠? 여러분? 상대적 나대지가 되는 거죠. 그때 건축물 바닥 면적을 제외한 토지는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다 했죠, 여러분. 자, 그럼 이때 건축물 바닥 면적을 제외한 토지는 뭐죠, 여러분? 종합합산 과세가 되는 거고, 그렇죠, 여러분? 종합합산 과세가 되는 거고, 건축물 바닥 면적에 해당하는 토지는 뭐로 가는 거죠, 여러분? 이게 별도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5번은 틀린 말이 되는 걸 여러분은 뭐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5번도 여러분이 꼭 좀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건축물 바닥 면적을 제외한 토지가 종합으로 가는 거고, 건축물 바닥 면적에 해당하는 토지가 올라가는 거다. 여러분 별도로 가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어떤 걸 물어봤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서 종합과 별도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예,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6번. 재산세 과세기준자 재산을 공부상 소유하고 있는 자는 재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 이거는 재산세 납세는 본래 이 납세 의무자를 물어본 거죠. 그러면 재산세 이 본래 이 납세 의무자는 실질 과세 원칙에 따라서 공부상이 아니라 뭐가 나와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죠. 사실상이 나와야 되는 거죠. 공부상은 지방세법에서 정하고 있는 일정한 요건을 충족했을 때만 예외적으로 공부상의 소유자가 납세의무자가 되는 것이고요. 그런 경우가 아닌 원칙적인 재산세 납세의무자는 실질 과세 원칙에 따라서 누가 되는 거다, 여러분? 사실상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6번은 맞았다, 틀렸다. 틀린 거죠. 공부상이 아니라 뭐가 나와야 되면 사실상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1번부터 5번까지는 토지 이 구분이라면 6번부터는 납세 의무자를 물어본 거구나라고 빨리 눈치를 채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 시험에서 뭘 물어본지를 빨리 눈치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예. 자, 7번이죠. 주택이죠. 예, 주택의 건물과 토지 소유자가 다르다. 이게 조건이죠. 그럴 때는 주택에 대한 산출세 몇 개 나오죠, 여러분? 하나 나오죠. 그럴 때 이 건축물과 토지의 시가의 비율로 안분 계산한 부분에 대해서 바로 그 구분 소유자를 바로 재산세 납세 의무자를 한다. 맞나 틀리냐? 자, 맞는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항상 잊지 마세요. 주택은 건물과 토지의 소유자가 다르다 하더라도, 그래서 주택 건물 소유자는 갑이고 토지 소유자는 을이다. 그래서 이렇게 건물과 토지 소유자가 다르다. 근데 이게 뭐죠? 주택이죠. 주택은 항상 주택분 재산세 몇 개 계산한다? 하나로 과세하는 거죠. 일괄 과세한다. 그래서 주택분 재산세는 항상 하나만 나와야 돼. 건물과 토지를. 근데 소유자가 갑이고 을이고 이렇게 구분되어 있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 이걸 나눠줘야 돼, 안 나눠줘야 돼? 나눠줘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나눠줄 거냐? 갑과 을한테 바로 시가비의 비율로 안분한 부분에 대해서 그 소유자 갑과 을이 재산세 납세 의무자가 되는 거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네, 그래서 7번은 맞는 말이 되는 거죠.
8번 신탁법에 따라서 누구면 됐죠? 여러분? 수탁자 명의로 등기 등록된 신탁재산일 때는 이때는 수탁자가 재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 맞아 틀려 여러분? 틀렸죠. 명의자는 수탁자지만 우리는 사실상의 소유는 누구한테 과세하는 거죠 여러분? 위탁자한테 과세하는 거죠. 그래서 8번은 틀린 말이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자, 9번 상속이 개시가 됐죠 여러분. 그런데 6월 1일 현재 아직 뭐가 안 됐대? 등기가 안 됐답니다. 그러면 이때는 6월 15일까지 사실상의 소유자가 누구다라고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6월 15일까지 사실상의 소유자가 누구다라고 주된 상속자가 신고를 해야 지금 신고를 했다 안 했다? 안 했다라고 했죠 여러분. 그럼 그때 누가 여러분? 바로 주된 상속자가 재산세 납부 의무가 있다라는 거 당연한 말이죠. 근데 만약에 신고를 했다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신고를 했다. 그러면 당연히 누가 되는 거고 여러분? 사실상 소유자가 납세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뭐로 확인해야죠? 신고 여부를 확인하셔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아시겠죠? 자, 10번 보죠. 자, 10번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또는 지방자치단체 조합과 재산세 과세 대상 재산을 연부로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그 재산 사용권을 무상으로 부여받았죠. 그래서 이렇게 첫째, 과세권자가 소유자일 것, 둘째, 연부 매매일 것, 셋째, 재산의 사용권의 무상 부여. 이때는 바로 매도 계약자가 아니라 누가 되는 거죠? 매수 계약자가 재산세 납세의무자가 되는 거란 걸 여러분이 꼭 좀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오늘 매일 정리 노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